네, 안녕하십니까. 이준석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말 하나하나가 안 돼. 민주당 쪽 사람들 중에서 내가 볼 때 한 절반 이상은 이준석을 굉장히 이제 이재명하고 붙은 바가 있다 보니까 잘 보고 있는데 몇몇 채널들 보면은 이준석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마치 이준석이 보수의 새로운 혁신을 가져올 것처럼 미친 소리들 하는 논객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런 채널들이. 내가 지금 스픽스 볼 때마다 굉장히 나 짜증이 나는데 이준석을 그렇게 띄워. 그냥 무차별 이준석 띄우는데 보수를 알아요, 당신들이? 스픽스에 나오는 그 사람들 보수를 아냐고. 어떻게 이준석이 보수의 리더가 되냐고. 내가 몇 번을 설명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야. 말도 안 되는 거. 함익병과의 유튜브에서 함익병 씨는 이준석을 또 뭐하러 부릅니까? 근데 함익병 같은 사람은 이준석과 가능할 수가 있는 게 탄핵을 찬성했으니까. 그러니까 탄핵을 찬성한 사람은 이준석 밑으로 가란 말이야. 근데 내가 황당한 거는 탄핵 반대에서 제일 크게 해먹은 조갑제, 정규재가 이준석 찬양을 부르니까 이것들은 뭐냐고, 이것들은. 당 윤리 징계로 대표직에 물러난 뒤 자신의 아파트 앞에서 확성기로 소리를 지르는 사람들과 이를 기획한 사람들을 비판하던 중 살다가 이런 미친놈들은 처음 겪어본다. 이런 식으로 일을 풀어나가는 놈들은 처음 봤다. 근데 보수에서 그 정도로 이준석을 싫어하는 거예요. 올드라이트들이. 그 30%에 올라타서 자신의 생계 수단으로 삼는 정치인이 있다. 그게 대한민국 수장이라니까요. 지금 윤석열. 그러니까 30%의 미친놈들 위에 올라타서 생계수단으로 삼는 놈이 윤석열이다. 그러니까 이런 정도로 떠들었으면 지금 이 당을 탈당하는 게 맞는 거지. 나도 윤석열은 미친놈으로 봐요. 그러니까 내가 그 당에 아예 붕괴시키겠다는 거 아니야. 국힘당을 그냥 없애버리겠다는 거잖아. 미친놈들이니까. 얘는 지금 윤석열과 이 당을 까면서 이 당을 먹으려고 그래요. 네 탈당해야지. 그래서 먹더라도 탈당해서 윤석열을 쓰러뜨리고 먹을 생각을 해야지. 이런 정도로 까놓고 저 해주세요. 그러니까 네가 그래서 안 되고 네가 그래서 욕을 처먹는 거라고 지금 이게. 너도 똑같은 사기꾼이잖아 윤석열하고. 이런 정도 발언하고 어떻게 윤석열 당에 남아있냔 말이야 이게. 그리고 이런 정도 말을 한 사람에 대해서 조갑제, 정규재, 당신 같은 쓰레기들은 이런 이준석을 윤석열은 주경하라 그래. 미친놈들 위해서 선동해가지고 생계를 이어가는 윤석열 이렇게 깠는데 어떻게 윤석열과 이준석을 어떻게 챙겨주냐. 특히 조갑제. 그러면 윤석열을 또 까던지 조갑제는 또 윤석열 만세를 불러요. 뭐하는 인간들이야 저것들 도대체. 양로원이 아닌 감옥으로 보내줘야 돼요 저런 놈들은. 이것도 말이야. 노무현은 초선 때 호랑이였다. 계속 앉아서 밥만 먹는 고양이들 12명 키워봤자 나도 TK 쪽 국회의원들 우습게 보지만 넌 그 당에서 당대표까지 한 자가 아직 탈당도 안 했으면서 TK 의원들 12명 고양이다. 이런 말을 하고도 그 당에 남아서 지가 해먹겠다. 나와야 되는 거죠. 이 정도 얘기했으면 나와야 되는 거죠. 이 당에 들어가가지고 당대표를 또 하고 싶다는 자가 12명의 고양이를 키우면 안 된다.
이런 말하는 게 이게 정치냐고 이게. 그리고 이 정도면 이준석 제명해야지. 또 이준석 혹시 사라지면은 총선 때 불리할까봐 계산해가지고 그러는데 그 짓거리 하다가 박근혜가 박살났잖아요. 유승민을 그냥 빨리 제거했어야 되는데 꼭대기에 올려놓고 시간 질질 끌다가 결국 역습당했는데 이렇게 되면 또 이제 당하는 거죠 이거. 뭐 그러거나 말거나 어차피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되고 국힘당은 없애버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이준석과 국힘당의 정말 이 소모적인 싸움, 말장난 싸움 한 이런 식으로 싸워가지고는 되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.